오늘은 아주 잘 지은 고급진 자재를 사용한 전원주택을 한번 볼까요? 목조주택이에요. 그런데다가 저기 뒷산 보이죠? 뒷산이 치악산이에요. 옆산도 역시 치악산의 일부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경관을 참 보시면은 정말 시원하죠. 뒤에 치악산을 받치고 있으니까 경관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터가 넓으니까요. 가격 대비해서 터가 넓으니까는 내가 농사나 다른 것을 원 없이 할 수도 있고, 또 한 동을 더 건축이 가능하면은 지인들이 한 동을 더 건축할 수도 있고요. 완벽하게 터 닦여져 있고 정남향에 잘 있고 주변에는 치악산 자락이 그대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경관 시원하죠? 이 똑같은 경관, 이 바로 옆집에 있는 집도 경관 좋은 집으로 선정돼 가지고 혜택이 있답니다. 이 경관이 강원도에 산은 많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답답한데 이렇게 몇십 킬로가 툭 터져 있는 그런 경관 처음 보죠. 아주 시원합니다. 오늘 주택은요, 이 주택인데요. 바로 뒤가 치악산 국립공원이에요. 치악산 국립공원이에요. 자, 이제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자, 여기 텃밭도 포함입니다. 텃밭이 304평이거든요. 밭이. 자, 옥수수 심어지고, 아, 요거는 블루베리 나무. 예. 경계에다가 블루베리를 다 심어 놓으셨네요. 하얀 고양이가, 야옹이가 자기 집에 침입했다고 지금 째려보고 있네요. 자, 이렇게 대추나무 있고요. 하우스에, 예, 하우스 농사도 짓습니다. 하우스 농사 짓는데 이건 구기자네요. 아, 여기서 보약할 만큼 충분히 나오겠어요. 자, 경계, 이쪽 경계는 옥수수로 경계를 표장을 해 놓으셨네요. 그 밑에 고구마 심어 놓고요. 자, 여기 들깨입니다. 들깨 참 이분 농사 잘 지으시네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풀맬 일이 없어요. 그래서 시골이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요즘에는. 자, 저쪽에 계곡이 있는데, 계곡 쪽으로 이 땅도 조금 들어간 것도 같고, 하천부지도 좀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땅이 304평인데, 일부가 지금 포락이 되어 있어 가지고 농지원부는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좀 만드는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니죠. 이건 참깨네요. 참 농사 이분 원 없이 지으시네요. 이 밑에는 잠깐 한번 볼까요? 요 밑에 계곡이 있습니다. 물소리 들리시나요? 이분은 저기 같은 데는 갖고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다듬어 놓으면은 선녀탕이 하나 나올 것 같아요. 바위도 큰 바위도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셨습니다. 들어오시는 분이 잘 가꾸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물이 계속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고요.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또 이쪽도 들깨 심어 놓으시고, 요거는 오가피입니다. 오가피가 나물은 최고죠.
그리고 여기는 농작물 같은 거 퇴비를 저장해 놓는 곳입니다. 자, 이분 참 알뜰하게 농사 짓죠? 자, 여기는 닭장입니다. 청계닭도 있고 오골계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파를 심어 놨네요. 닭장에 닭들이 골고루 있으니까 신선한 계란을 먹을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공간이죠. 자, 그리고 쭉 한번 볼까요? 닭들이 낯선 사람이 오니까 상당히 경계를 하네요. <laughs> 닭장에 문이 열려 있는데도 닭이 나가질 않습니다. 아주 평화스러운 풍경이죠. 자, 그리고 문은 닫아두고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긴 또 비닐하우스가 또 있어요. 참 농사 알뜰하게 지시죠? 도마도가 비닐하우스 안에서 크고 있습니다. 쭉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각종 공구들이라든지 농기계를 저장해 놓는 곳이고요. 자, 이제 뒷개치를 한번 돌아볼까요? 아주 평화스러운 공간입니다. 뒷개치 뽀송뽀송하죠? 자, 이제는 건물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원두막이 있고요. 그 안에 야외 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두막 아래 가마솥도 있죠? 자, 이 집은 화초를 참 아끼시는 분 같아요. 앞에 각종 화초가 많이 심어져 있네요. 오, 요거는 백합이라고 합니다. 글쎄, 제가 화초를 잘 몰라서 그러는지 참 신기하기만 하네요. 앞에 전경 정말 기가 막히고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건물 구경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측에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들어가면서 문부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참 단정하고 목조풍으로 잘 해놨죠? 자, 우측에는 주인분께서 서재로 쓰시는 방이 있습니다. 방에서 밖을 내려다보는 전경 참 좋고요. 아주 툭 터진 전경이 시원하죠. 그리고 방 안에다가 이렇게 서재에다가 화초도 있고 참 잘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나와서 이쪽에는 공용 욕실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고급스러운 톤으로 해놨고요. 여기는 궁금하시죠? 다락으로 올라가는 밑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관 창고를 해 놓으셨네요. 정말 알뜰하게 디자인 잘 해 놓으셨습니다. 알뜰하게 사용했죠? 자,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오, 주방하고 일체형이라서 참 개방감 있고 넓게 사용하고 계시네요. 이쪽 보시면은 앞에 경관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주 탁 트인 전경, 경관 좋은 집이라고 해도 일품이 말이 아니겠죠? 자, 이 집 창호 보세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시스템 창호를 썼습니다. 그러면은 알만하겠죠? 한 가지를 보면 열 가지를 안다고 그래요. 자, 여긴 다용도실 공간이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이고요. 여기에 김치냉장고 있고, 냉장고도 있고 냉동고 있고 밖으로 나가는 문도 여기 있습니다. 편리한 공간이죠. 그리고 이제는 메인 방, 주인분 방 안방입니다. 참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셨네요. 아주 깨끗하고요. 가구는 앤틱 가구로 붙박이 형식으로 해놓으셨고요. 여기는 부부 전용 욕실입니다. 세탁기를 여기다 놔두셨네요. 화초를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욕실 안에도 화초를 해놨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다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이제는 아주 비밀스러운 공간, 정말 활용 잘하는 이 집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곳곳에 참 튼튼하고 자재를 잘 썼다는 게 눈에 띄네요. 자, 다락으로 올라가면은 아이고, 이 집 모든 창고의 비품들이 여기 다 올라와 있네요. 정말 당장 안 쓰는 공간에 물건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방을 두 칸으로 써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방으로 씁니다. 다락방으로 쓰는데요. 쪽창도 있고 또 이 집에 아주 보물 하늘창도 보입니다. 밤에는 여기에 누워 있으면은 별이 쏟아지는 것 같겠죠? 자, 평면도와 함께 이 물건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자, 이 물건은요, 이렇게 어설픈 거지만 설명입니다. 현관이 있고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있고요. 방이 작은 방이 있고요. 그 욕실이 공용 욕실이 있고 여기가 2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다용도실은 2층 계단 밑으로 잘 활용해 놨네요. 여기는 안방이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 집 전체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횡성군 강림면이고요. 새말 IC에서 한 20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 수도권에서 1시간 한 30분이면 충분히 들어옵니다. 2020년도 1월 22일 날 준공됐고요. 목조주택입니다. 잘 지어졌죠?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자, 1층은 92.82제곱미터 방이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욕실이 전용 욕실하고 공용 욕실하고 두 개가 있고요. 2층이 세 칸으로 되어 있는데 한 칸은 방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5평이고요. 합이 130.98제곱미터, 39.6평이네요. 그럼 방이 3개인데 다락방까지 포함해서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 하우스가 또 있죠. 닭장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경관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자재를 상당히 고급 자재를 썼고요. 그래서 다락방도 밑에 최대한도로 활용을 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에도 세 칸으로 되어 있죠. 정말 잘 되어 있고요. 터 넓고, 그래서 바로 뒤에는 등 뒤에는 치악산이 있어 가지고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죠. 잘만 정비해 놓으면 선녀탕 하나 정도는 나올 만도 하고요. 그래서 이 물건 매매 가격이 상당히 좀 저렴하게 나온 편이에요. 면적은 넓은데 3억 2천입니다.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내 매물을 내놓으실 분들도 연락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